오, 어, 근데 잠깐만요. 티어가 둘 다, 아, 이, 어? 카직스님은 마스터 티어인데요? 오, 티어가 괜찮나요? 문철, 마스터 티어 문철이 되게, 예, 자주 있는 편이 아닌데. 자, 두 분이서 정한 논점이 뭘까요? 그러면 구 분대 전령 싸움에서 리산드라가 와야 했다, 카직스님이 와야 했다 느낌인 거죠? 그러면 리산드라님은 오면 안 됐다?
네. 저는 이제 안 합류 안 하고 미드 푸시하고 이제 뭐 본 로밍이라든지 이렇게 다른 쪽으로 갔어야 된다.
음. 아. 아. 할 수 있는 말을 지금 해주셔야지 그 뒤에서 해주시는 말은 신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 상대 정글이 벨베스라 전령을 그냥 주기가 싫었고 손해가 크긴 하죠. 할만했다. 본인이 봤을 때 조금 각 자체가 할만했다.
어 일단 저는 궁이 없어 가지고 이제 조이 상대 조이잖아요.
네. 네.
네, 조이면은 이제 여기 전령 주변에 시야를 닫아 놓으면은 제가 일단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핑크 와드도 다 설치해 놨을 거고 그래서 뭐 당연히 리산드라 리 라인 미는 게 빠르니까 이제 미드부터 미는 게 이제 정석이라고 생각한 거죠.
음. 음. 뭐 이 정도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봅시다.
네, 한 팔 분 오십 초? 네, 죽을게요.
대충 잠시만요. 궁을 써서 조이를 잡아냈고, 그 다음에 추가 이득으로 한 웨이브 정도 더 밀어놨네요, 리산드라가. 오, 그리고 채굴까지. 개인적으로 요 채굴까지도 오케이. 여기서 물렸네, 턴이. 일단 채굴하면서 다시 볼게요. 요 채굴이 overturn이긴 했네요. 많이 overturn이긴 했어요. 그런데 뭐 상대가 전력을 치고 있는지 몰랐다 보니까 그냥 최대한 본인이 볼 수 있는 이득을 다 보고 빠진 느낌의 리산드라고. 카직스는 이제 여기서 어? 리산드라가 저렇게 이득 보고 빠지니까 벨베스가 한번 쳐본 건데, 본인이 조이가 잘렸어도 벨베스 입장에서는 되게 쳐볼만 하죠. 리산드라가 이제 텔도 없고 궁도 없고 overturn 쭉쭉 뽑고 나서 집을 갔으니까 이제 딱 벨베스 입장에선 쳐볼만 했고, 그래서 한번 걸어보는데 top에서는 주도권이 좀 세게 있는 편이고 요네한테 딜교환 자체는 좋아요. 꿀열매까지 먹어주면서 아하. 하, 이런 상황이었네요. 재밌습니다. top에서만 좀만 더 집중해 볼게요. 요네 입장 살짝만. 어, 근데 되게 카직스가 딜은, 딜교는 잘해놓긴 했어요. 아, 근데 이게 요네도 <laughs> 너무 이게 요네가 더 큰데? 안 온 거에 대한 문제는? 요네가 더 가까웠어가지고 일단 요네가 좀 머리를 비춰줘야지 상대가 더 전령을 못 치면서 움츠러들면서 더 이게 대치 상황이 나왔을 텐데 요네가 먼저 너무 일찍 빠지는 바람에
저 혹시 한마디 해도 될까요?
아, 아니요. 좀 이따가 다 끝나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게임 해설하는 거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상대방이 좀 더 이제 top에 이렇게 비춰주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 뭐야 요네 여기 보이는데? 하면서 그냥 약간 쳐볼 만한 느낌이 좀 들죠? 상대 입장에서는. 여기도 아 조금만 많이 빼긴 했다. 도약도 돌았고 점멸도 있고 좀 더 좀 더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미드 웨이브는 또 너무 좋아지는 웨이브긴 하네요. 막 밀어야 되는 웨이브는 또 아니긴 하네. 아쉽긴 하네요. 음흠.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됐고. 아 근데 이게 가는 게 맞긴 하다 여기서. 근데 이제 그런 논점으로 두고 봤을 때 구분해서 전령 싸움이 이제 파이트가 되냐 안 되냐 그 후 추후의 리스크나 여러 가지 다 따져봤을 때 지금 일단 mid, 아, top wave 넣었죠. top wave 이제 들어가고 있고 미드는 반대로 좋아지는 웨이브예요. 물론 교전에서 대패하면은 이게 반대로 박히는 웨이브가 돼가지고 손해가 되긴 할 텐데 이긴다는 전제로 봤을 때는 최고의 상황이고 지금 시간이 끌려도 최고의 상황이에요. 이 웨이브가 여기서 대치만 해도 이제 top wave 다 타고 있고 mid wave 다 타고 있어가지고 이제 우리에게 좋아지는 상황이 환경이 조성이 됐죠. mid top이. 그럼 이제 여기서 카직스가 여기서 살짝 머리를 맞대서 조이를 보여줬을 때 어, 리산드라가 일로 몸을 넣었을 때 mid 윗bush로 위 몸을 넣었을 때 리스크도 없고요. 수면이 리스크가 큰 건 맞아. 사실 수면을 먼저 맞으면 사실 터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 카직스랑 머리를 맞대고 있어가지고 그러한 근거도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라인으로 이렇게 붙어서 가면은 이 미니언에도 안 보일 것 같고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와드가 돼 있긴 한데 최대한 그렇게 하면은 상대방한테 늦게 노출이 된다는 점, 약간 이건 피드백 아닌 피드백 좀 드린 거고, 그렇게 해서 뒤를 감싸고 약간 전령이 만에 하나 먹히더라도 그 뒤에 교전을 보는 느낌? 해가지고 상대방을 좀 한두 명 잘라내면은 추가적인 이 웨이브 환경 상황에서 우리가 전령이 뺏기더라도 큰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해요. 케인도 사실 이 초반 교전에 진짜 쓰레기라서 그래서 좀 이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다르킨이고 다른, 다른 챔피언이고 그랬으면은 좀 더 리스크가 있고 더 위험하다고 생각이 저는 들었을 텐데 그냥 기본 케인이라 가지고 이거 진짜 개쓰레기거든. 그럼 사실상 리산드라가 들어가는데 사실 리스크가 단 하나도 없어요. 수면 빼고는 리스크가 단 하나도 없는 이 상황에서 안 들어갈 이유는 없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리산드라님? 이게 <laughs> 결과가 이렇게 나와서 좀 아쉽네요.
아 네. 일단 잘 들었고요. 그 이 차 타워 이 차 네네 이 차 타워까지 가면서 이제 방향을 틀지 말지를 정하잖아요.
네네. 아, 여기서? 아, 예, 여기서.
네네. 근데 여기서 이때 카이 케인이 이제 와 있고 요네는 올라가는 무빙을 취하는 상태에서 일단 저는 이제 미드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여기서.
어? 아?
그리고 여기 시야가 다 닫혀 있고 여기서 교전을 할 한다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죠.
음. 그쵸? 그래서 미드로 갔어요.
네.
잘하셔.
그래서 미드로 가죠. 예, 여기서 미드로 가는데 계속 여기 시야 보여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케인도 아직 뭐 있고 벨베스 피가 없긴 한데 사실 벨베스 E 때문에 저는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갔어요. 음. 네.
E 때문에 그 어 누킹이 잘 안 돼 가지고 궁도 없는 상황에서 저는 또 플도 없고.
아, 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네, 저는 플이 있죠. 근데 저희 둘 다 이제 플이 있잖아요. 저희 벨베스랑 조이랑.
아, 그쵸? 다 약간 풀 스펠 싸움이었죠?
네네네. 그래 가지고 먼저 들어가는 거에 대한 그 벨베스 E 때문에 리스크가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했고 여기서 터지면은 사실 답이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 가지고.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일단은 여기까지 온 것도 어, 마음은 이해가 돼요. 이렇게 안 지르고. 근데 여기서 다시 봤을 때 지금도 충분히 여지가 있죠. 다시 갈 수 있는 여지가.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사실 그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 상대가 아래로 내리면서 치고 있기 때문에 전령을.
네네네. 네네.
예.
뭐 여기서도 간다면 갈 텐데 일단 시야가 잠겨 있고 벨베스가 전력을 먹고 나서 체력을 이제 회복하면서 뭐 그 E 쓰고 이런 리스크가 굉장히 저는 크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정 전령도 굉장히 빨리 먹거든요.
그쵸? 음. 아, 아, 아. 네.
보시면은 제가 진짜 간다고 그 시 뭐 풀 시야 킨 다음에 보시면은
아, 시야를 다 열진 않을게요. 그게 본인의 더 유리해요. 본인이 보이는 각만 이렇게 보는 거니까.
아 네네네네네.
예.
벨베스랑 이 세 명이 그만큼 이제 전령을 빨리 잡는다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말씀드렸던 건데 네네.
음, 음, 음. 아, 다 이해가 돼요. 다 이해가 되는데, 근데 지금 사천칠백이었잖아.
네.
마지막으로 뒤통수 쳐가지고 약점을 터트린 게 사천칠백이었고, 그때 이제 미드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럼 여기서는 사실 여기까지 걸어갔을 때 상대가 조합이 뭐든 간에 본인이 도착했을 때 기준으로 전령이 먹힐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여- 질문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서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 하는 거죠. 네, 여기서 그냥 이미 저는 전령은 네 볼 그게 없다고 생각을 한 거죠.
음, 음, 음.
본인 궁이 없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안전하게 성향을 갖고 계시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나쁘지 않았어. 근데 성향 차이긴 해요. 근데 이게 지금은 이게 문철이잖아요, 사실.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야. 리산드라님의 그런 플레이가 제가 지적하고 싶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게 각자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지적하는 건 아닌데, 이제 지금 여기서 문철이고 이게 되냐 안 되냐, 그리고 이게 더 큰 이득이냐 아니냐를 두고 봤을 때는 치는 게, 교전 보는 게 더 큰 이득이라는 거죠. 그 리스크를 감수했을 때도. 그러니까 사실 벨베스는 근접 챔피언이고 본인은 원거리 챔피언이잖아요.
근데 네.
이렇게 쪼였을 때 거기서 먼저 그냥 뭐 점멸 들어가서 막 진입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가가지고 그냥, 그냥 Q평 Q평으로 시작을 해도 돼요. 그럼 벨베스가 알아서 뭔가 액션을 취해. 본인이 컨디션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더블유 이 점멸을 적재적소로 잘 쓰면은 솔직히 교전각이 솔직히 말하면 질 수가 없어요. 조이랑 일단 카직스랑 머리 맞대고 있어서 내가 누킹당할, 내가 터질 그게 없고 케인이라서 연계도 안 되고. 그럼 리산드라가 사실 여기서 머리 대치만 해도 이득이라고 한 근거는 또 뭐예요? 앞에서 설명드렸죠. top, mid, wave 어떻게 된다고 했어? 좋아진다고 했죠. 대치만 해도 사실 엄청난 이득이에요. 교전을 안 보더라도 본인이 봐도 어, 나 먼저 진입하기는 무서운데? 그러더라도 머리만 맞대도 되게 이득이라는 거죠. 시간만 끌어도. 그럼 상대방이 무조건 액션을 취해야 돼. 계속 전령을 치고 있으면은 전령한테 맞으면서 뭐 우리는 원거리 챔피언이고 또 뭐 poking 스킬들이 몇 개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스킬 어느 정도 툭툭 던지면서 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더 안 좋은 환경만 계속 조성이 돼요.
탑 라인에서 이득을 보고 있다는 거는 이제 인정을 하고요.
아, 아, 아. 네.
근데 이제 미드 라인은 사실 반반 걸쳐져 있으면은 이 킬 먹은 조이랑 제가 라인에서 대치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손해거든요, 리산드라는.
네. 아, 잠깐만, 잠깐만. 내, 내 말 이해 못했어. 잠깐만요. 그, 자, 여기 라인이 당겨지죠, 지금.
그리고
어때요? 당겨지죠. 요거는 가만히 냅두면 웨이브가 어떻게 될 것 같아?
네네. 땡겨오죠, 땡겨오죠.
다 타지.
네네네.
다 타고 웨이브가 일로 당겨지겠죠. 안쪽으로.
네네.
빅 웨이브가 형성이 되겠죠.
네.
그럼 여기서 한타에서 대치만 해도 누가 더 손해야?
네.
네.
대치가 가능하다면은 어 저쪽이 그 레드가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대치가 가능하다면.
top이랑 미드가 일방적인 손해죠.
네네.
top이랑 미드가 전부 다 웨이브가 다 손해보고 있죠. 오케이. 그건 됐어요.
네.
그럼 대치가 가능하다면이라 말씀하셨는데 대치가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네네. 여기 강가 시야가 다 잠겨 있는데 조이가 풀 스펠로 저기 기다리고 있어서 여기 보면은 다 시야가 다 잠겨 그러니까 네네.
네. 네. 어, 잠겨있는 건 오케이. 근데 조이는 보이는데 카직스한테 보였잖아요, 여기서.
네네네. 그죠. 근데 조이도 여기를 생각을 하고 있죠.
네.
조이도 이게 카직스로 이게 무빙을 위쪽으로 이제 딜 견제를 하려고 했지만 저를 제가 이제 오는 걸 확실히 다 생각을 하고 있죠.
네. 네. 그거는 너무 섀도우 복싱이야. 그렇게 안 했을 수도 있고. 근데 했다 하더라도 이미 물리적인 위치가 여기 있는데 어떻게 리산드라를 생각한다고 어떻게 마킹을 할 거예요?
네. 이제 말씀드리면 제가 만약에 여기 가는 동선을 타면은 여기 여기 타면 여기 와드라서 이 이가 또 엄청 길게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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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벽을 아니 왜 맞아? 수면을? 여기 여기 있는데 어떻게 맞아? 벽을 타고 어떻게 맞아? 이 부시로 들어가는 건데? 이 위, 언덕 위로 가라는 게 아니에요. 이 라인으로 가라는 거야. 미드 위로. 수면을 맞추려면 궁, 이 이거는 솔직히 맞을 수가 없고 궁 점멸 이 이런 거 써야 되는데 그럼 나도 맞점멸 쓰면 되고.
근데 이제 말씀하셨던 그 Q평으로 이제 견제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Q보다는 E를 맞을 확률이 훨씬 더 크잖아요.
네. 응? 네. 아, 아.
제가 Q를 벨베 벨베스
아, 그, 그런 거는 이제 그거는 이제 조이 위치를 보면서 본인이 판단하는 거죠. 그거는 이제 좀 더 이제 피지컬적인 부분이고 여기서 흘러가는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니까 본인이 왔을 때. 근데 지금은 조이가 오지 마 느낌으로 카직스를 걷어내고 있고 벨베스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본인도 오른쪽에 무빙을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포지셔닝이 체스라고 생각을 해봐 쉽잖아요. 그럼 조이가 본인 말씀한 대로 아래로 오겠죠. 본인이 생각했을 때.
네, 그쵸, 그쵸. 네네. 네네.
그러면 카직스는 어떻게 될까요? 프리해지겠죠. 그럼 카직스가 좀 더 이렇게 쪼이겠죠. 그럼 벨베스는 카직스랑 일 대일만 해도 누가 이겨요? 카직스가 이기잖아. 그럼 본인이 이렇게 등장을 해서 뒷각을 잡아줬을 때 조이가 어떤 액션을 취하던 교전이 질각이 없다라는 게 이런 뜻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조이가 위도 볼 수 있고 아래도 볼 수 있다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조이가 아래로 온다고 해서 위를 못 보는 것도 아니고 조이가 지금
그게 오케이? 어떻게 맞아? 그게? 이를 어떻게 맞아? 위, 위드 위로 왔어. 이렇게 왔을 때 어, 어떻게 맞아? 조이한테 스킬을? 수면을 어떻게 맞아요? 지금 딱 딱 여기 있어. 미드 윗부시 딱 들어왔어.
근데 네.
그럼 여기 들어왔으니까 어느 정도 시야 보이겠지. 이 정도까지는 보이겠죠.
네. 근데 이때 이미 전령 피가 다 깎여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벨베스가 이거 먹고 피 찬 다음에 거의 그냥 리스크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전령을 이 제가 여기 올라 여기 부시 요 위에 올라가는 부시로 왔을 때 이미 거의 전령은 먹혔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제, 아니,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내가 말씀드렸잖아. 전령이 먹히더라도 교전을 하면 된다고. 교전이 질 것 같아? 지금 늘어져 있는, 보여져 있는 팩트로다가 두고 봐도 교전이 절대 지진 않죠. 상대방이 그냥 전령 런이지, 전령 런.
근데 이게 교전이 굉장히 어 저는 절대 질 수 없다고 절대 말할 수 없 없는 게 조 이 풀 스펠 있는 상황에서 저는 궁 없고 저는 그냥 E 진입한다고 해도 데미지는 이제 큐더블유밖에 없고 조이는 조이는 이제 뿜어져 나오는 점멸 다 먹어가면서 이제 딜할 텐데 그리고 케 케인도 사실 뭐 지금 여기 와서 이제 시야에 보였지만 그래서 그게 저는 리스크가 감당하기 어렵다고 생각 일단 전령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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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전령 주고 전령 전령을 준 상태에서 교전을 한다가 이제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벨베스인데 이제 거기서
<clears throat> 전령을 벨베스가 전령 진화한 게 그냥 진화한 거랑 뭔 차이예요? 없어요. 그냥 라인에 갔을 때 씨에스 뿜어져 나오는 거? 그거밖에 없잖아요. 왜 그렇게 무서워해?
그 먹으면 피 다 차? 풀피 돼요? 벨베스가 왜 무서워요?
아 그 벨베스의 그 연계 저 와 가지고 띄워 가지고 어 E가 들어간다든지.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어, 이해됐어요.
뭐 뭐 어쨌든 간에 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본인이 점멸도 있고 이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맞을 거야?
그러니까 저는 그 점멸 빼는 것 자체도 다 뭐 이거를 이미 여기 전령 피도 많이 없는 상황에서 제가 가 가지고 턴 소모를 할 필요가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되게 이제 이기적인 거예요. 그 판단 자체가 사실은 좀 좁게 보면은 어, 설명할 건 다 해드린 것 같아요. 왜 우리가 대치를 해야지는 해야 되는지도 그 라인 이득 라인 구도랑 환경이랑 우리가 왜 교전과 이런 거 전부 다 설명해드린 것 같아요. 더 이상 해드릴 말씀이 없는 것 같아요. 요거는 납득이 안 되시죠?
근데 저는
네. 근데 이게 더 이득이긴 해요. 그렇게 판결을 내린 거예요, 제가. 그냥 논점만 두고 봤을 때 맞으니까. 전령을 봤을 때 전령을 봐봐, 대치해서 갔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바에 왔으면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지금 와서 전령피가 천삼백이네? 오케이. 그럼 본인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여기서 좀 디테일 더 잡자면 카직스는 육백 강타고 벨베스는 구백 강타예요. 그래가지고 전령 스틸은 사실 안 돼. 교전을 봐야 돼요. 이어까지 디테일을 잡을 수 있으면 좀 진짜 좋은 잘하는 사람이야, 롤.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카직스도 마찬가지고 카직스도 여기서 스킬을 전령에다 쓰면 안 되고 좀 더 교전식으로 봐야 돼. 이미 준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보고 이제 좀 더 길게 봤을 때 그냥 질 수 있는 각이 안 나와요. 요네도 더 부-, 붙어주고 있고 궁도 있고 상대, 상대방은 그냥 점멸 쓰면서 도망만 가야 돼. 그럼 여기서 이제 바로 인시를 걸어야 되냐? 그것도 아니야. 마음대로 해도 돼요. 천천히 봐도 되고. 어, 본인이 판단을 그렇게 했어. 전령이 나간다는 판단을 해서 전령이 먹혔어. 그럼 이 전령이 먹혔으니까 다음에 천천히 보면 돼요. 계속 상대방 오른쪽으로 빠지려 해? 빠지려 하면은 이제 뭐 이제 큐더블유 넣으면서 E를 좀 관통식으로 넣어서 이제 반대쪽으로 E로 빠져나오는 식으로 해도 위험, 리스크 없이 때리는 거고 호응되고 할 수 있는 거 많죠. 아니면 그냥 어, 지금 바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전멸로 들어가도 되고 그냥 뭘 해도 돼요, 사실 액션 자체는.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 윗바위게 싸움도 있고 그 전령 먹어야 되는 싸움도 있고 하다 보니까 되게 그 추가적인 상황도 더 일어났었던 것 같아요. 조이도 이렇게 구-, 전령을 먹었네요, 궁으로. 근데 여기서 쪼였으면은 이제 여기서 이니시는 됐겠죠, 확실하게. 그럼 이제 여기 미드에서 이렇게 스킬 쓸 시간에 지금 전령은 먹힌 게 맞네요. 본인이 말씀하신 대로 전령을 먹혀서 그 다음에 이제 교전을 봐야겠죠. 교전을 보면은 이제 여기서 상대가 전령을 또 먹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뭐냐 W만 넣어도 요네 궁이랑 연계되면은 못 살아요. 누가 맞아도. 근데 이게 이제 납득이 안 되신다고 하면은 납득이 안 된 채로 문출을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령은 이미 줬는데 이제 교전을 봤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카직 아, 아. 근데 이제 논점이 저희가 구 분 때 전령 싸움을 왔어야 됐냐 안 왔어야 됐냐잖아요. 왔어야 됐죠.
그쵸. 네네네.
네, 그래서 문철 논점으로 중심적으로 봤을 때 전령 싸움은 왔어야 됐다가 저의 판결이 되겠네요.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